안녕하세요, lilac입니다. 오늘은 저의 최애템들을 이용해서 스킨케어부터 메이크업까지 한번 해봤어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먼저 토너를 발라줄 건데요. 비비드 글로시 메이데이 리얼 릴리프 토너예요. 이 제품은 묽고 살짝 미끈거리는 묽은 에센스 같은 제형이라서 수분감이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피부 진정은 물론 각질 제거, 피부결 정돈, 그리고 보습 효과까지 있는 제품인데요. 가끔 보습 효과가 있는 토너들은 그 다음 스킨케어를 올리면 너무 과한 느낌이 들고 밀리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얘는 너무 가볍지도 않아서 수분감을 오래 지속시켜주고 다음 단계의 스킨케어를 방해하지 않을 정도로 딱 적당히 촉촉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요즘 다들 마스크 끼고 다니시잖아요. 그러면서 피부가 되게 안 좋아졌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마스크를 끼게 되면 입김 때문에 피부가 습해지고 열이 오르면서 피부 밸런스가 깨져버리고 또 계속 피부에 이렇게 스치기 때문에 자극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 티트리 성분을 사용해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게 좋은데요. 이 제품은 정제수 대신 티트리 잎수 80%가 들어있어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제품이고요. 민감성, 트러블성 피부를 보듬어준다고 해서 보듬 토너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저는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도 아토피가 굉장히 심한 편인데요. 심해질 때는 가렵고 건조한 게 문제가 아니라 엄청 따갑거든요. 근데 이 토너가 끈적이지도 않고 진정 효과가 좋아서 저는 몸에도 자주 발라줬어요. 그 다음으로 예설 젠틀 페이셜 세럼을 발라줄 건데요. 저는 이 제품을 벌써 한 통 싹싹 비우고 새로 하나 뜯었을 정도로 요즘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되게 수분감도 많으면서 순한 제품이고요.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돼서 화장하기 전에 사용하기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로마티카 알로에 젤을 발라줬는데요. 보통 알로에 젤은 흡수도 되게 느리고 화장하기 전에 바르면 너무 밀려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 흡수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하기 전에 발라도 전혀 밀리는 게 없어요. 저는 샘플 써보고 너무 좋아서 본품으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로이드 크림을 이용해서 그냥 이제까지 채워졌던 수분을 막아준다는 느낌으로 보습막을 씌워줬어요. 파운데이션은 더 페이스샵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글로우 N201호로 사용해줬고요. 이 제품은 제가 로드샵에서 좋아하는 파운데이션 중 하나인데요. 부담스럽지 않게 적당히 광이 나서 피부 표현도 이쁘고 촉촉한 거에 비해서 커버력도 꽤 있는 편이고 지속력도 나쁘지 않아서 로드샵에서 파운데이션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저는 이 제품을 많이 추천하곤 했습니다. 눈썹은 메이블린 패션브로우 그레이 컬러로 사용해줬어요.
이 제품은 발색이 굉장히 잘 돼요. 이 연해 보이는 컬러도 보이는 색 그대로 발색이 잘 되고 이 그레이 컬러도 되게 자연스러워서 좋아해요. 그리고 블랙 루즈 업앤다운 트리플 컨투어링. 여기 중간에 있는 컬러를 이용해서 눈에 음영을 더해줬어요. 롬앤 베러댄 아이즈 말린 메밀꽃. 여기 회갈색 섀도우를 이용해서 음영을 더해줬는데요. 롬앤 제품 제가 너무 자주 사용해서 이제 좀 지겨우시죠? 근데 그만큼 제가 요즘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얘만 따로 싱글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뒤트임 라인은 에뛰드하우스 200년 된 초코가게를 이용해서 그려줬는데요. 얘는 사실 제 메이크업 영상에서 안 쓴 적이 더 적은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뒤트임 라인으로는 꼭꼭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얘를 양껏 묻혀서 뒤트임 라인을 그리면 눈이 되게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최대한 양을 덜어서 살짝만 되게 약하게 그려주면 눈이 확 트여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라인은 잇츠스킨 라이프 컬러 아이라인 쉐이퍼 2호 브라운 아웃을 이용해줬는데요. 이 제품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얇고 부드럽게 그려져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해요. 마스카라는 코스노리 마스카라 이용해줬는데요. 브러쉬가 되게 얇아서 속눈썹에 한 올 한 올 발라주기 좋아요. 이 제품의 장점은 굉장히 깔끔하게 발린다는 점인데요. 대신 그만큼 볼륨감은 조금 아쉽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블러셔로는 이 두 가지를 이용해줬는데요. 웨이크메이크 컬러 스타일러 싱글 치크 VL01호랑 롬앤 베러댄 치크 3호 블루베리 칩입니다. 진짜 이 웨이크메이크 블러셔는 이쁜 게 카메라로 단 1도 안 잡혀서 너무너무 안타까운 제품이에요. 진짜 보는 것보다 실제 볼에 올려봤을 때 훨씬 이뻐요. 진짜 올리브영 가시면 꼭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그리고 롬앤 베러댄 치크 블루베리 칩은 이 제품 역시 너무 자주 보여드렸죠. 근데 요즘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립! 립도 두 가지를 발라줬는데요. 먼저 잇츠스킨 컬러블 드로우 틴트 7호 레트로 누드를 베이스로 깔아준 다음 맥 올 파이어드 업을 안쪽에 톡톡 발라줬어요. 레트로 누드는 살짝 톤 다운된 라즈베리 컬러고 올 파이어드 업은 굉장히 쨍한 푸시아 컬러예요. 이 두 가지 같이 발랐을 때 조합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요즘 제일 좋아하는 립 조합이에요. 쿨톤이시라면 이 두 가지 조합 완전 추천드려요. 그럼 이렇게 제가 요즘 잘 쓰는 제품들을 이용해서 제가 요즘 진짜 자주 하고 다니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